숙향의 투자 편지, 배당금. 저는 열두 번째 편지에서 주식 투자를 고금리 저축으로 봤으면 한다는 점에서 배당금을, 아흔여섯 번째 편지에서는 진짜 수입은 배당금이라는 등 기회가 있을 때마다 투자에 있어 배당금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주식 투자에서 얻는 수익은 배당 수익과 자본 수익 두 가지로 구성된다는 것은 고전으로 불리는 한두 권의 책만 읽어도 알 수 있지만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시세 차익에만 관심이 있는 듯합니다. 당장 눈앞에 보이는 주가 움직임만 잘 이용하면 큰 수익을 올릴 수 있는데 일 년에 한 번 입금되는 배당금이 눈에 차질 않는 것이죠. 이런 현실에 대해 지금은 고인이 된 어느 정치인의 촌철살인을 빌려 비틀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부자가 되었습니까? 제가 장담하건대 그렇다고 답할 분은 많지 않을 겁니다. 매일 시장에서 벌어지는 시세 차익을 다투는 전투에서는 뛰어난 차티스트나 모멘텀을 생산, 유통, 이용하는 선수들과 싸워야 합니다. 남의 말에 의지해서 매매하는 아마추어들이 이들을 이길 가능성은 거의 없겠죠. 이 싸움에 뛰어든 대부분의 아마추어들은 한 사람의 부자를 위해 구천구백구십구 명이 돈을 갖다 바치는 게임을 벌이다 아웃당하고 맙니다. 하지만 아마추어 투자자들이 시장을 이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는 많은 가치 투자의 구루들이 가르쳐 주었습니다. 각자 성향에 맞춰 선택할 수 있도록 다양한 방법으로 말이죠. 제가 제시하는 네 가지 투자 지표를 활용해서 종목을 선정하는 방법도 그중 하나가 될 수 있겠고요. 네 가지 투자 지표를 활용한 투자법은 은행에 맡겼을 때보다 더 많은 배당금을 지급하는 주식 중에서 피이알과 피비알이 낮은 주식에 투자하는 매우 단순한 투자법이지만 시장 수익률을 크게 이겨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투자할 기업을 선정할 때 가장 먼저 따져보는 배당금에 대해 대가 두 분의 상반되는 듯하지만 상통하는 고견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두 분은 가치 투자의 원조 벤저민 그레이엄과 성장주 투자의 원조 필립 피셔입니다. 제가 사숙하는 그레이엄은 배당금을 매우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명저 증권 분석에서 배당금에 대해 피력한 많은 말씀 중 일부를 옮깁니다.
어떤 회사가 이익은 나지만 배당금을 절대로 지급하지 않고 매각되거나 청산되지 않는다면 외부 주주에게 이 회사 주식은 휴지나 다름없다. 회사의 지배주주는 이익을 굳이 인출할 필요가 없다. 회사에 남아있는 돈도 자기 돈이나 다름없기 때문이다. 주머니 돈이 쌈짓돈인 셈이다. 그는 주식을 팔고 싶으면 먼저 상황을 개선할 것이다. 상황을 개선하기 전에 헐값에 더 사들일 수도 있고 낮은 주가 기준으로 증여세를 납부할 수 있다.
배당금은 일반 주주의 관점에서 볼 때 가장 중요한 요소이며 회사의 이익이 중요한 것은 현재와 미래 배당금에 영향을 주기 때문이며 회사의 배당 정책은 주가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친다. 이상적인 배당 정책은 안정적이고 장기적으로 꾸준히 증가해야 하며 전체 이익에서 높은 비중을 지급해야 한다. 자금 소요로 인해 적극적인 현금 배당이 힘들면 주식 배당도 좋은 방법이다.
다음은 필립 피셔의 말씀입니다. 기업에서 벌어들인 수익을 배당금으로 나누어 주기보다는 기업이 성장하는데 최우선적으로 투자해야 한다는 확고한 신념을 느낄 수 있는데요. 명저 위대한 기업에 투자하라에서 뽑았습니다.
위대한 기업에 투자하려면 배당금 문제는 최우선 고려 대상이 아니라 맨 마지막에 고려할 사항이다. 손이익을 배당금으로 지급하지 않고 다른 생산적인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지 여부는 생각하지 않고 무조건 배당금을 늘리면서 주주들을 위하는 회사 정책이라고 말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마찬가지로 배당금을 줄이거나 지급하지 않으면 주주들을 전혀 위하지 않는 정책이라고 비난하는 것 역시 옳지 않다.
회사 자금을 가장 필요한 곳에 투자해야 한다는 뜻으로 경영자의 중요한 자질 중의 하나인 자금 배분 능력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피셔가 배당금에 대해 아예 무시하라고만 주장한 것은 아닙니다. 성장할 때는 투자에 집중하고 나중에 더 많은 배당금을 받자는 것이죠. 그럼에도 피셔는 성장주 투자는 일반 투자자에게는 너무 어려운 투자 방법이기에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을 선택할 것을 권합니다. 무엇보다 여유자금으로 투자할 것을 당부하면서요. 저는 경험이 적은 투자자일수록 배당을 중시하는 그레이엄의 가치 투자법이 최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잘했을 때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고 투자 스타일 자체에 멋스러움이 느껴지는 성장주 투자는 스스로 잃지 않는 투자를 하고 있다는 확실한 자신감을 가진 다음에 해도 늦지 않습니다. 인생은 생각보다 길고 투자할 기간도 그만큼 기니까요.